이천이십오년 삼월 닭띠의 운세는 전반적으로 좋은 흐름을 보입니다. 특히 재물과 직장운에서 긍정적인 변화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새로운 기회나 사업이 진행될 수 있으며 이에 따른 금전적인 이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의 업무 성과가 빛을 발하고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건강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스트레스를 과도하게 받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며 개인적인 시간도 적절히 배분해야 합니다. 연애운은 안정적인 관계를 유지할 수 있으나 갈등을 피하려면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월은 전체적으로 닭띠에게 좋은 운세를 가져다 줄 수 있으나 스트레스 관리와 건강 관리에 신경을 쓰는 것이 핵심이 될 것입니다. 을유년생은 기묘월에서 직장, 금전, 건강, 연애운 모두에서 중요한 변화를 겪을 수 있는 시점에 있습니다. 직장에서의 변동이나 새로운 기회를 맞이할 가능성이 높으며 금전적으로도 계획적이고 신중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건강면에서는 무리하지 않도록 하고 연애운에서는 상대방과의 소통이 중요한 시점입니다. 기토와 묘목의 영향을 잘 활용하여 실용적이면서도 창의적인 면을 동시에 발휘할 수 있는 시점이 될 것입니다. 기묘월에 직장 내에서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가 직장에서 직무에 있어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 시점이 될 수 있으며 그 변화는 무조건 나쁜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새로운 기회를 만드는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상적인 업무에서 변화를 원하지 않거나 보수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다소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또한 직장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 자신이 가진 아이디어나 의견을 명확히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시기에는 직장 내에서 신뢰를 얻는 것이 중요하고 팀워크나 협력을 통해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기묘월의 금전운은 안정적인 흐름을 보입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지출이나 계획에 없던 지출이 있을 수 있습니다. 투자나 소비에서 신중하지 않으면 예상치 못한 경제적인 손실을 겪을 수 있으므로 지출을 관리하고 계획적인 소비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금전적인 결정을 내릴 때는 주의가 필요하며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듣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건강운은 전반적으로 양호한 편이지만 체력적으로 과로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신체적으로 무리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적절한 휴식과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스트레스가 쌓이지 않도록 여유를 가지며 마음을 안정시키는 방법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운은 다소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기묘월에는 다소 자유로운 성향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상대방과의 소통에서 다소 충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심으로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한다면 좋은 관계를 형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상대방과의 대화를 통해 오해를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나 자신을 너무 억제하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전 달과 비교했을 때 기묘월의 운세에서는 변화가 크게 두드러지지 않으나 직업적으로나 금전적으로 일정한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기토와 묘목의 영향을 받으며 실용적인 면과 창의적인 면이 균형을 이루는 시점입니다. 이전 달에 비해 직장 내에서의 상황이나 금전적인 상황에서 약간의 도전이 있을 수 있으나 이러한 변화는 성장의 기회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건강이나 연애 면에서는 큰 변화가 없지만 자신을 너무 제한하지 않고 여유를 가지는 것이 중요해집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기묘월은 계유년생에게 변동성과 도전의 시기입니다. 직업적인 변화와 갈등이 예상되며 기토와 묘목의 상호작용으로 인해 불확실한 상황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묘목의 기운을 잘 활용한다면 협력과 소통을 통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기회도 생길 것입니다. 기묘월은 계유년생에게 직업적 변화와 갈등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의 경쟁이나 상사와의 갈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직장에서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기 어렵거나 갈등을 피할 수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협력적인 관계에서 성과를 이끌어낼 가능성도 있습니다. 협력과 팀워크가 중요한 시점이며 주변의 도움을 받는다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새로운 기회가 있을 수 있으며 특히 다른 사람들과의 협력이나 조화로운 팀워크에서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또한 독립적인 결정보다는 조화를 중요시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금전운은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하거나 금전적 위기를 맞을 수 있습니다. 특히 투자나 새로운 재정 계획을 시작하기보다는 보수적으로 금전적 문제를 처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도한 지출을 피하고 필요한 부분에만 소비를 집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시기에는 수입이 크게 늘지는 않지만 재정적인 안정을 유지하려면 지출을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 면에서 피로가 쌓이거나 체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과로로 인한 스트레스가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충분한 휴식과 체력 관리가 필요합니다. 특히 신체적인 무리나 과도한 운동은 피하고 일상적인 운동으로 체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마음을 편안히 하는 활동이나 명상, 요가 등의 스트레스 관리 방법을 고려하는 것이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연애운에서 소통이 중요한 시점입니다. 다만 상대방과의 의사소통에서 갈등이 있을 수 있으므로 감정 표현을 솔직히 하되 상대방의 입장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애에서 특히 중요한 것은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균형을 맞추는 것입니다. 서로의 차이를 존중하며 대화를 통해 갈등을 해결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과의 관계에서 소통을 더욱 신경 써야 하며 신뢰를 쌓는 것이 연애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이전 달에 비해 기묘월의 영향은 직업적인 변화와 갈등의 가능성이 커지며 그로 인한 스트레스가 금전적인 문제와 연결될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의 불확실성이나 변동성이 커질 수 있으며 그로 인해 경제적인 부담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전 달보다 더 많은 사람들과 협력하고 소통을 강화하는 것이 중요한 시점입니다. 기묘월에서 묘목의 기운을 잘 활용하면 새로운 기회를 찾을 수 있으며 어려움을 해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건강에서는 체력 관리가 더욱 중요해집니다. 특히 스트레스를 최소화하고 편안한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해지며 연애에서는 감정의 기복을 잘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전 달과 달라지는 점은 불확실성과 변화가 많다는 점에서 주의 깊게 행동하는 것이 필요하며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받는 것이 유리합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신유년생은 기묘월에서 직업적인 면에서 기회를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기토와 묘목의 조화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금전적인 안정, 직장 내 변화, 그리고 좋은 연애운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만 스트레스 관리와 금전 관리에서 신중하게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묘월의 직장운은 안정적인 위치를 유지하거나 새로운 기회를 얻을 수 있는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직장 내에서 상사나 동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데 유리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시기입니다. 금전운은 좋은 편입니다. 금전적으로 안정감을 느낄 수 있으며 과거의 투자나 노력들이 결실을 맺는 시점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사업이나 직장 내에서 얻을 수 있는 수익이나 보상도 긍정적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약간의 장애물이 있을 수 있으므로 지나친 지출이나 관리에 소홀함이 생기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금전적인 흐름을 정확히 파악하고 계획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은 양호하지만 스트레스 관리가 필요합니다. 지나친 업무나 스트레스로 인한 신체적 부담이 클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휴식이 필수적이며 과도한 업무로 인한 피로감을 느낄 수 있으므로 이를 적절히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몸과 마음을 모두 건강하게 유지하려면 평소에 자기관리와 꾸준한 운동이 필요합니다. 연애운은 전반적으로 양호합니다.
신금의 성향은 때때로 다소 차가운 이미지로 비춰질 수 있지만 기토와 묘목의 조화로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상대방과의 소통이 중요하며 감정을 솔직히 표현하고 적극적으로 다가가는 것이 유리할 것입니다. 기토의 안정적이고 실용적인 성향 덕분에 연애 관계에서 서로의 입장을 존중하고 실질적인 부분에서 잘 맞는 사람과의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전 달에 비해 기묘월은 더욱 좋은 기회를 제공하는 달입니다. 직장 내에서는 긍정적인 변화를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이전 달과 비교할 때 직장 내에서의 안정감을 느끼고 금전적인 상황도 더욱 좋아질 수 있습니다. 또한 연애운이나 대인관계에서도 묘목의 도움을 받으면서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맞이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전보다 더 나은 상황으로 발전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기유년생은 기묘월의 영향으로 직업, 금전, 건강, 연애에 있어 변화를 겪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를 잘 관리하고 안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모든 일에서 지나친 안정만 추구하기보다는 적절한 유연함을 발휘하는 것이 이번 달 운세를 잘 넘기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 기유년생의 직업운은 변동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기토의 성향이 강한 사람은 안정된 환경을 선호하지만 기묘월의 영향으로 직장에서나 사업에서 예상치 못한 변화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상사나 동료와의 관계에서 갈등이 생길 가능성이 있으며 이는 일시적인 혼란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갈등을 잘 해결하면 오히려 직장에서의 발전이나 성장의 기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너무 고정된 생각을 하지 말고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업을 하는 사람이라면 이 시기에 적응력을 발휘해야 하며 새로운 사업 아이템이나 전략에 대한 고민이 필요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기유년생의 금전운은 안정적입니다. 기토는 실용적이고 재정적인 부분에서 안정감을 추구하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갑작스러운 큰 손실은 없겠지만 소소한 지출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기묘월의 영향으로 예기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예산 관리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특히 과거의 투자나 자산 관리에서 손해를 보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금전적으로 큰 변동이 일어나지 않는 만큼 꾸준히 노력하는 사람이라면 안정적인 수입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기유년생의 건강운은 양호하지만 체력적인 면에서 지치거나 피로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지나치게 일에 집중하거나 과로를 할 경우 몸이 쉽게 피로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으므로 정신적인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합니다. 특히 이 시기에는 충분한 휴식과 규칙적인 운동이 필요하며 몸과 마음을 잘 돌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유년생의 연애운은 다소 평범합니다.
하지만 이번 달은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감정적 충돌이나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신경 써야 하며 말이나 행동에 신중을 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기토는 때로 감정을 표현하는 데 소극적일 수 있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감정을 더욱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관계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단기적인 변화보다는 장기적인 관계 유지에 신경을 써야 할 시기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삼월 기묘월에서의 운세는 기유년생에게 과거와 다른 면이 있습니다. 특히 기토의 성향이 강한 사람은 이전에 비해 직장에서나 사업에서 변화가 일어나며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금전운에서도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으며 이는 이전 달의 금전 흐름과 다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건강운에서 특히 체력 관리가 중요해지며 과거에 비해 더 많은 신경을 써야 할 시점입니다. 스트레스가 가중될 수 있는 시기이므로 정신적으로도 건강을 챙겨야 합니다. 천구백오십칠년 정유년생은 기묘월의 영향을 받으며 직업적인 측면에서 변화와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기토와 묘목의 상호작용은 신중함과 창의성의 균형을 요구하며 이를 잘 다루면 안정적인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신중한 계획이 필요하며 건강운은 체력 관리와 휴식이 중요합니다. 연애운은 소통이 핵심이며 신뢰를 바탕으로 관계를 지속할 수 있을 것입니다. 기묘월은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시점이지만 정유년생의 강한 내면을 바탕으로 이를 잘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직장운은 안정적인 기운이 흐르는 달입니다. 또한 직장에서의 역할 변화나 승진, 새로운 프로젝트와 같은 기회가 올 수 있으며 새로운 책임을 맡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신중하게 결정을 내려야 하며 특히 상사나 동료들과의 관계에서 갈등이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업을 운영 중인 정유년생이라면 새로운 사업 아이디어나 방향성에 대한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기토는 안정적인 계획을 중요시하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새로운 도전을 하기 전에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다만 지나친 리스크를 피하고 안정성을 확보하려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금전운은 다소 불안정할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지출이나 예기치 않은 금전적인 상황을 초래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기묘월은 또한 안정적인 부분도 가지고 있으므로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금전 관리에 있어 과도한 소비를 피하고 필요한 부분에만 지출하는 것이 좋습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사업이나 직장과 관련된 중요한 투자는 신중하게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은 전반적으로 양호하나 몸에 무리가 가는 상황을 겪을 수 있습니다. 특히 과로나 스트레스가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몸의 신호를 잘 듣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체력적으로 버겁게 느껴질 수 있는 시기이므로 주기적인 운동과 건강관리가 필요합니다. 또한 만약 기존의 건강상의 문제가 있었다면 그에 대한 점검과 예방이 중요합니다. 연애운은 다소 차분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배우자나 연인과의 관계에서 신뢰를 바탕으로 한 소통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만약 싱글이라면 새로운 인연을 만날 기회는 있지만 성급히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서로에 대한 이해와 시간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연애에서의 신뢰와 이해를 바탕으로 하는 관계가 잘 유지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삼월 기묘월에서의 변화는 정유년생에게 직업, 사업, 금전, 건강운에 있어 중요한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전 달과 달라지는 점은 직장에서의 변화와 더불어 금전적 관점에서도 예기치 않은 상황에 대비해야 하는 점이 강조됩니다. 건강적으로는 스트레스와 과로를 피하고 신체와 마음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애나 대인관계에서는 소통의 중요성이 더욱 부각되며 서로의 감정을 잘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이 관계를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